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 종목 브리핑 진행하겠습니다. 어제 그 댓글 보니까 무슨 뭐 에코프로가 폭락할 거다, 뭐 이차전지 관련주 급락할 거다, 뭐 그런 댓글들 저한테 달으셨던데, 일단 오늘 뭐 이차전지나 에코프로 관련주나 폭락을 했나요? 에코프로 마이너스 영 점 일공 퍼센트 약보합 마감이 됐죠. 사실 뭐 거의 보합이죠, 이 정도면. 삼성 에스디아이 결과적으로 오늘 뭐 일 점 이팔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체크를 해보니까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영 점 구이 퍼센트 뭐 약보합으로 마감이 됐고, 뭐 이차전지 관련주나 뭐 에코프로나 크게 폭락이나 급락이 나온 부분들 없었습니다. 물론 오전장에 주가가 조금 빠지긴 했죠. 시가가 개파락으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개파락했다가 저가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찍혔는데, 결과적으로 이러한 물량들은 뭡니까? 말 그대로 봐, 보여요 이거? 시간 몇 시인지? 아홉 시예요. 아홉 시. 그죠? 오후장에 받은 것도 아니고 매도 물량이 뭐야? 나오자마자 뭐야? 즉시 받았습니다. 그죠? 그리고 뭡니까? 거래량이 여기서 가장 많이 터졌죠. 왜? 매도 물량들을 모조리 매수해서 여기까지 그대로 받았습니다. 그죠? 한마디로 아랫꼬리가 달리고 양봉 몸통이 나오고, 오늘의 거래량은 뭐였다? 전부 다 매수였다. 그죠? 왜? 이후에 주가가 본인들이 물량을 받았던 부분까지 빼지 않고 어느 정도 이 위에서 횡보를 시켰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뭐야? 털린 사람만 바보 되는 구간이죠. 자, 일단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체크를 해볼 때, 어, 왜 하락했고 왜 하락이 나올 것 같다, 폭락할 것 같다, 급락할 것 같다, 거기에 관련된 부분들 이해는 해요. 이해는. 왜? 지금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 어느 정도 뭐 최근에 대규모 계약 해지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글로벌 정말 이제 뭐 우리가 완성차 이제 유명한 기업들, 대기업들, 걔네들이 지금 전부 다 이제 뭐 전기차에 관련된 비중을 줄이고 뭐 내연기관을 늘리겠다, 이제 그러한 이슈, 한마디로 다시 전기차 캐즘이 왔다, 이것 때문에 아마 그렇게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러한 부분들을 저는 공감을 합니다. 공감을 하지만 하나를 기억해야 돼요. 어떤 걸 기억하냐? 자, 일단 이러한 부분들로 전환이 됐다고 쳐. 그러면 에코프로나 뭐 삼성 에스디아이나 뭐 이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나 진짜 주가가 또 바닥을 칠 것 같죠. 적자가 커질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왜? 과거랑 다른 점이 있죠. 뭐가 다르죠? 과거에는 이 전기차에 관련된 캐즘으로 정말 실적이 아작나면서 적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면서 주가도 같이 급락을 했지만, 이제는 뭐야? 이 부분을 당장 대체해줄, 한마디로 이러한 실적 적자를 커버해줄 뭐야? 이에스에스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과거랑 다른 부분이죠. 왜? 이거에 관련된 부분들이 이걸로 메꿔줄 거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에코프로 설명할 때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어떤 거? 전고체가 나오는 순간 끝납니다. 그쵸? 전고차에 관련된 상용화가 임박이 됐다. 그리고 전고체에 관련해서 정말 실질적으로 진행을 했는데 화재 위험이 줄어들었다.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전기차를 타는 사람이 조금씩 화재 위험이 줄면서 많아진다. 전기차 타는 사람이 많아지면 어쩔 수 없이 각 정부에서는 뭐야? 이 충전소, 전기차에 관련된 충전소가 어느 정도 더 많이 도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시대가 오면은 그냥 게임 끝입니다. 그때 이차전지 관련주, 그때 전기차 관련주는 이미 하늘나라 저 위에 꼭대기로 가 있을 거예요. 그쵸? 누구처럼? 지금의 에스케이 하이닉스처럼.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제가 과거에 얘기했을 때 이 에이치비엠에 관련된 부분들, 인공지능 에이아이 때문에 에이치비엠에 관련된 수요가 계속 완판이나 내년 것도 이미 완판이나 실적은 깡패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뭐야? 결국은 개같이 올라갔죠. 이거를 고점에서 잡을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지금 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육십만 원 계속 올라가고 있어. 잡을 수 있나요? 못해요. 이런 종목은 뭐야? 포기합니다. 바닥에서 잡지 않았던 이상 올라가는 순간에는 못 잡아요. 그 중간에 가격 하락 조정이 세게 나오지 않는 이상. 에코프로나 뭐 이제 뭐 삼성 에스디아이나 이런 종목들이 정말 만약에 전기차 시대가 가까워지는 상황이 와 전고체라는 부분이 완전히 개발이 되고 상용화돼서 이제 여기에 관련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부각돼. 그럼 이미 주가는 미친 듯이 올라가기 시작해요. 우리는 뭡니까? 그 미친 듯이 올라가기 전에 그냥 바닥에서 계속 들고 있는 거, 그거 하나만 잘하면 돼요. 일단은 이 에코프로에 관련해서 그거 말고도 제가 또 하나 얘기했잖아. 뭐 자율주행차, 그쵸? 이번에 씨이에스에서 이게 모빌리티 쪽 지금 뭐 로봇 관련된 부분이 굉장히 부각이 되고 있는데 로봇 관련주가 부각이 될 만큼 돼. 그럼 뭡니까? 그 다음은 무조건 자동차인 자율주행차예요. 그럼 자율주행차에 관련된 내용들이 부각될 때 여기저기 언론에서, 그리고 언론에서 떠들기 전에 물론 완성차 업체에서 벌써 얘기가 나오는 게 전기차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 자율주행차의 기본이 되는 건 내연기관이 아니라 전기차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쫄지 마세요. 쫄지 마시고, 이 에코프로에 관련해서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게 주가가 지금 많이 올라간 것 같죠. 그쵸? 일봉상으로 봤을 때 오만 원대에서 뭐 십이만 원대까지 뭐 곱하기 두 배 올라가서 와 이거 고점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지금 월봉으로 봤을 때 이 종목은 뭐예요? 바닥이에요. 바닥. 그쵸? 지금 뭐예요? 바닥이에요. 바닥. 이제 바닥에서 가파른 하락 조정에서 약간의 횡보가 끝나고 상승 추세로 돌리는 아주 약간의 상승만 나온 겁니다. 에코프로의, 에코프로가 정말 만약에 고점이다. 그럼 뭐예요? 이거 대비해서 뭐야? 이러한 급등이 한 번 더, 이러한 급등이 한 번 더, 이러한 급등이 한 번 더, 최소 뭐야? 세 번, 두 번에서 세 번을 더 나와야 돼요. 주가가 에코프로가 최근에 이에스에스에 관련된 건으로 만약에 십칠만 원까지 올라온 상태야, 이십만 원까지 올라온 상태야, 이십오만 원까지 올라온 상태야. 그러면 뭡니까? 우리가 얘기했던 뭐 이제 글로벌 완성차 기업들이 내연기관에 관련된 이 비중을 올리고 이러한 부분들에 겁을 내야 되는 게 맞아요. 쫄아야 되는 게 맞아요. 왜? 주가가 이미 많이 올라간 상태이기 때문에 뭐야? 악재에 굉장히 조그마한 악재에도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할 수가 있다는 거지. 그쵸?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주가가 올라간 게 없어요. 올라간 거 꼴랑 요거라니까. 그렇기 때문에 악재는 뭡니까? 굉장히 둔감해요. 반대로 호재는 굉장히 민감할 겁니다. 그냥 이거 두 개만 생각하면 돼요. 뭐 에코프로의 현재 주가 위치는 악재에 둔감하고 호재에 민감할 수밖에 없다. 지금은 뭐야? 악재에 둔감한 시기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뭐 급락이 될 거다, 폭락이 될 거다. 하지만 뭐야? 실제로 그렇게까지 급락 안 됐잖아. 그게 뭐야? 제가 얘기한 증거고 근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가지고 있는 분들은 잘들 가지고 있으시면 될 것 같고, 에코프로를 가지고 있지 않은 분들은 매수 타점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왜? 월봉상 어디까지? 최소, 최소 여기까지는 내가 봤을 때 무조건 올라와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런 상승이 최소 한 번은 무조건 나온다는 거야. 우리가 매도를 할 거는 이러한 구간에서 매도를 고민해야지, 이러한 구간은 매도할 고민의 가치가 일도 없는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에 관련해서 잘들 들고 있으시기 바랍니다. 일단 그러한 부분들에 관련해서 제가 계속 브리핑을 드리고 있고, 매수를 아직까지 안 한 분들은 어느 정도 최적의 눌림목 타점에서 매수 타점을 드릴 거고, 가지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최소 일 차, 최소한 올라가야 돼 일 차 매도 목표가, 그 자리가 터치됐을 때 전량 매도가 아닌 절반 매도 사인 먼저 나갈 거예요. 그런 부분들은 단체 문자로 나갈 거기 때문에 관련해서는 여기 공일공 구오칠사에 일구육팔 이쪽으로 이제 에코프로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에코프로에 관련된 그러한 저점 매수 타점과 고점 매도 타점 꼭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 편하게 요청을 주세요. 일단은 뭐 문자는 확인하는 대로 답장을 드릴 거고, 단체 문자가 나갈 수 있게 명단 역시도 등록을 해드릴 겁니다. 자, 일단 우리가 정말 돈을 벌려면 결과적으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뭐 정말 빠르게 매수 매도를 잘해서 수익을 빠르게 계속 챙긴다. 그리고 거기에 관련해서 시-, 실수를 하는 것보다는 성공률이 높은 거, 이게 첫 번째. 이거를 하려면 사실상 일반적인 직장인들은 힘들어요. 말 그대로 그냥 주식을 전업으로 하는 사람들이 진행을 해야 되고, 주식에 관련된 경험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진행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도 수익을 먹는 거는 사실상 채 십 퍼센트가 되지 않습니다. 십 퍼센트도 높아. 내가 봤을 때 오 퍼센트도 채 되지 않아요. 그렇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러한 부분들을 제외하고 주식으로 크게 돈을 벌려면 그냥 뭡니까? 가장 기본적인 원칙만 지키면 돼요. 뭐 싸게 사서 그냥 묻어놨다가 뭐야? 비싸게 됐을 때 판다. 이거입니다. 에코프로가 정말 이렇게 수익을 보기에 굉장히 좋은 종목이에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벌기 위해선 그러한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고, 그러려면 뭐야? 마음이 느긋하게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뭐야? 이 종목이 확실히 올라갈 거라는 그러한 확신이 있어야 돼요. 그 확신을 얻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공부와 분석을 해야 되고, 그러한 부분들은 제가 알아서 챙겨드릴 거니까 공일공 구오칠사 일구육팔 에코프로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에코프로에 관련된 매수 매도 타점뿐만이 아니라 주가가 왜 이렇게 됐는지 거기에 관련된 브리핑, 그래서 내가 오늘 보유해야 돼 아니면 매도해야 돼 매수해야 돼, 그러한 부분들을 보통 장중 오전에 말씀을 드리니까 그러한 대응들 꼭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그리고 에코프로처럼 이렇게 막 크게 빠르게 올라가는 게 조금 지겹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뭐 짧게씩 매도, 매수 매도를 하는 종목도 있습니다. 히든 종목 보면은 제가 첫 번째 스윙주, 이거는 이 주에서 사 주짜리 진행을 하고 있고, 매집주 한 달에서 두 달짜리 진행을 하고 있고, 성장주를 제가 보통 육 개월에서 최대 일 년까지 진행을 하는데, 한 달에 보통 세 개의 전후를 제가 무료로 추천을 드려요. 본인이 조금 성격이 급하고 빨리빨리 수익을 보고 싶다 그러면 스윙주랑 매집주 이러한 종목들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일단은 제가 최근에 이제 뭐 칠월 달에 이제 육만 원대의 매수가 나가서 십이월 달에 절반 매도를 때렸는데 오 개월 정도의 이 시간이 걸렸어요. 매수와 매도를 하는데 곱하기 삼십 퍼센트 수익 아닙니다. 곱하기 백 퍼센트 수익 아닙니다. 육만 원대에서 이십이만 원 매도했어요. 그럼 뭡니까? 곱하기 세 배에서 네 배 수익입니다. 천만 원이 들어갔으면 삼천만 원 벌, 삼천에서 사천만 원 번 거였고, 일억이 들어갔으면 삼억에서 사억을 벌었겠죠. 종목은 에이비엘 바이오였어요. 이러한 종목들도 다 히든 종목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히든 종목으로 나갔던 종목이기도 하고, 그러한 부분들도 같이 제가 이제 뭐 이 무료로 발송해 드리니까 공일공 구오칠사 일구육팔 이쪽으로 에코프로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에코프로에 관련된 매수 매도 대응뿐만이 아니라 단기간에 이제 바닥에서 매수해서 크게 급등해서 매도할 그러한 종목들도 꼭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에이비엘 바이오는 제가 뭐 그냥 떠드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제가 인증 영상이 있어요. 조작이 불가능한 영상 인증 영상입니다. 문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포토샵으로 조작 가능하잖아. 텔레그램도 포토샵으로 조작 가능하고. 근데 영상으로 실시간 재생되는 거, 그거는 조작이 불가능해요. 인증 들어가겠습니다. 체크해보면 에이비엘 바이오 몇 월 며칠입니까? 이십오 년도 칠월 칠일이죠. 이때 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육 분 십이 초 재생. 타점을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구간에서 오이 뭐야? 바닥 저점이 잡히는 구간에서 평단가가 높은 사람들은 뭐야? 추가 매수를 때려야 돼. 종목을 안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신규 매수 때려야 돼요. 그리고 얘가 주가가 결과적으로 팔만 사천 원 이 구간을 넘길 수밖에 없어. 얘기하죠. 영상 조작 없습니다. 왜? 말 그대로 실시간 재생이에요. 그죠? 우리가 뭐 문자로 내가 인증했어. 포토샵 조작 가능하죠. 텔레그램 조작 가능하죠. 근데 영상 인증은 뭐야? 조작을 할래야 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유튜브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부분 봤을 때 매수에 관련된 부분들은 인증, 인증이 됐죠. 그죠? 그럼 여기 아까 내가 얘기했던 십이월 육일자 이십이만 원 꼭대기 전후, 여기서 제가 뭐라고 합니까? 팔 분 사십사 초 재생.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경우는 뭐예요? 이러한 구간에서부터 일부씩은 팔고 있는 거야. 그럼 에이비엘 바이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뭡니까? 지금 이렇게 일부 파는 흔적이 보여. 그럼 우리도 뭡니까? 최소 절반은 매도를 때려야 됩니다. 대신에 얘네들이 물량을 전부는 안 팔았잖아. 그럼 뭐야? 절반은 매도 때리고 남은 절반은 뭐야? 계속 가져가는 거예요. 보시죠. 그죠? 그러면 뭡니까? 육만 원대 매수해서 이십이만 원대, 한마디로 뭐야? 오 개월밖에 안 됐어요. 칠월이니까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오 개월 만에 곱하기 세 배를 때리고 그 다음에 뭐야? 말 그대로 절반만 매도하고 남은 절반은 들고 갑니다. 자, 어쨌든 인증 영상은 충분히 확인했을 거고, 이런 식으로 바닥에서 매수, 이런 식으로 고점에서 매도, 에이비엘 바이오가 될 제이의 히든 종목 이 탄이 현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분석서는 이미 만들어 놨어요. 뭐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상세 브리핑, 그것도 제가 무료로 똑같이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일단 뭐 구독자를 빠르게 늘리기 위해서 진행하는 거니까 많이들 참여를 해주세요. 공일공 구오칠사 일구육팔 에코프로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에코프로에 관련된 매수 매도 타점, 대응 브리핑 플러스 제이의 에이비엘 바이오가 될 이 탄 히든 종목 꼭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그리고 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감사의 의미로 바닥권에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을 제가 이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히든 종목들은 사실상 뭐 이제 코스피라던가 뭐 코스닥 이러한 지수와는 상관없이 그냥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종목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항상 우리가 뭐 코스닥이 빠져, 코스피가 빠져, 그래도 항상 상한가하는 종목들은 있죠. 그래도 급등하는 종목들은 있죠. 뭐가 있습니까? 바로 시장 주도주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계속 이슈가 나오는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은 결국엔 갈 수밖에 없어요. 중간에 눌리더라도 결국엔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러한 히든 종목은 일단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인데 현재까지 오른 거, 그리고 지금까지도 오르고 있는 거, 그게 어떤 게 있죠? 전력 관련주. 지금 대표적으로 뭐가 있죠? 원전 관련주가 있어요. 그렇죠? 왜? 에이아이 산업 자체가 전력을 워낙 많이 잡아먹기 때문이죠. 이 부분의 수요가 넘쳐나고 공급은 굉장히 불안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에이아이에 관련된 종목들을 들어가기보다는 에이아이 산업에 있어서 굉장히 필수적인 이 전력 그리고 원전, 이 두 가지의 종목을 들어갔었어요. 그 종목이 다들 뭐 저희 구독자라면 아시겠지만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대한전선, 그리고 대원전선이었습니다. 이번에 들어갈 히든 종목은 이 전력에 반드시 필요한 땡땡 관련주예요. 일단 이게 없으면 전력이든 전선이든 원전이든 그냥 말짱 꽝이에요. 이거는 지금도 수요가 폭발적으로 계속 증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수요가 이 공급을 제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것의 가격은 계속 오를 수밖에 없죠. 그러면 관련된 기업이나 종목의 주가도 같이 갈 수밖에 없어요. 데이터 센터든 반도체든 로봇이든 자율주행이든 일단 이게 없으면 돌아가진 않습니다. 작동이 안 돼요. 자, 이 종목이 제이의 두산에너빌리티 이 탄입니다.
제가 이거 두산 관련해서 어디서 매수가 나갔고 얼마를 목표가로 나갔었죠? 아는 사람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를 이십사 년도 삼월 십오일 날 나갔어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삼월 십오일이면 주가 위치가 어디입니까? 주봉으로 보면 여기 보시면 이십사 년도 칠월 달, 여기 이십사 년도 유월 달, 여기 이십사 년도 삼월 달이에요. 가격대가 만 오천 원에서 만 칠천 원대였습니다. 이때 제가 목표가를 얘기를 하죠. 여기 보시면 사 분 십칠 초 재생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어디까지 간다? 최소 그 다음 매물대 이 가격까지는 열려 있다는 겁니다. 이 가격이 얼마인가요, 여러분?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 구간이에요. 물론 시간은 좀 걸릴 겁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 원전 얘기하죠. 대놓고 원전, 그리고 여기 에스엠알까지 얘기해요. 국내에서 실질적으로 에스엠알, 그리고 육만 오천에서 칠만 원 말씀드렸는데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보면 딱 얼마에서 얼마 움직이고 있죠? 육만 오천에서 칠만 원까지 결국에 제가 얘기한 가격까지 가고 흔들리는 흐름이 나왔어요. 제가 이때 이십사 년도 삼월 달에 어떻게 육만 오천에서 칠만 원의 목표가를 잡았을까요? 이번에 이 히든 종목 제이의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이것도 거의 다섯 배에서 일곱 배 비슷한 수익률, 이변이 없는 한 찍힐 걸로 보여요. 이러한 히든 종목을 바닥권에서 잡아야지 이미 주가가 뜨고 나서 상승이 시작할 때 잡으면 의미가 없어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정확히 미국 주식 하나, 그리고 한국 주식 하나, 각각 두 개씩 들어갈 겁니다. 저는 근데 이번에 한국 주식보다 미국 주식이 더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왜? 아직 급등을 안 했지만 급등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이러한 내용들 종목 두 개 지금 잡으세요. 이게 관련된 부분들 공일공 구오칠사 일구육팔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이 히든 종목에 관련된 부분들 꼭 다 받으시고, 일단은 이거는 바닥권에서 잡지 못한다 그러면 일단 놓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러한 종목들은 제가 무슨 뭐 일, 이 주 뒤에 팔고 한두 달 뒤에 팔고 삼십 퍼센트에 팔고 오십 퍼센트에 팔고 그러한 종목들이 아니에요. 이러한 종목들은 바닥권에서 고점 끝까지 가져갈 그러한 종목들인데 이십육 년도 하반기 정도의 매도를 생각하고 있고, 수익률을 앞서 봤듯이 똑같이 최소 다섯 배에서 일곱 배 정도의 수익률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제가 돈 달라고 하는 거 전혀 없어요. 개인 채널을 조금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구독자를 조금 더 빠르게 늘리기 위해서, 나중에 제가 구독자를 많이 발생시킨 다음에 이 부분들을 유료 멤버십으로 돌리기 위해서, 멤버십 같은 경우도 제가 그래봐야 한 달에 십만 원, 이십만 원밖에 받지 않을 겁니다. 그러려면 제가 어떻게 해야 되죠? 여러분들한테 먼저 수익을 줘야 돼요. 수익을 줘서 제가 신뢰를 쌓아야 됩니다. 제가 수익을 많이 줘야 제가 나중에 멤버십을 돌렸을 때, 아, 이거 할만하다. 또다시 이런 종목들 많이 나오겠구나. 그거를 증명하기 위해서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고 구독을 누르시고 꼭 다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러한 부분들은 확인이 된 다음에 답장을 드릴 거고 거기에 관련된 단체 문자 역시 나갈 겁니다. 이러한 이십오 년도 하반기 히든 종목은 어떤 거? 이십육 년도 하반기에 매도를 하기 위한 그러한 종목이에요. 에이아이 칩의 지속적인 성능 향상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종목이고 데이터 센터의 필수 핵심 소재이고 전력과 원전을 운영하기 위해서 또다시 필요한 소재입니다. 공급의 수요를 따라잡기가 점점 힘들어지고 있고 앞으로 이 부분들은 더할 거예요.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장담하건대 로봇에도 휴머노이드 로봇에도 결과적으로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 로봇 역시도 이 부분이 없다 돌아갈 수가 없어요. 거기에 관련된 히든 종목들 공일공 구오칠사 일구육팔 히든이라고 지금 바로 문자를 보내주셔서 이 종목들 올해 끝나기 전에 꼭 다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미국 주식도 관심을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미국 주식에 관련된 종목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어때요? 이게 완전 바닥권에서부터 점점점 거래량이 어떻게 되고 있죠? 증가가 되고 있어요. 그죠? 주식 같은 경우 음봉과 양봉을 오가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매집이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벌써 일 년째예요. 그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상단 구간을 돌파하려는 조짐이 보이고 있어요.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 정도까지는 괜찮아. 근데 이 가격대를 넘어선다? 그러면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겁니다. 아마 제이의 엔비디아가 될 수도 있어요. 제가 과거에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종목, 아까 제가 예시로 두산에너빌리티, 이거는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렸죠. 이런 식으로 제가 차트를 띄워드렸던 종목이 있어요. 딱 보시면 최저점 천일 원 찍혀있죠. 이게 언제였어요? 이십삼 년도 지금 보시면 시월달, 십일월달이었어요. 제가 아까 두산에너빌리티랑 같이 나갔던 종목 뭐뭐 말씀드렸죠? 대한전선, 대원전선 말씀드렸습니다. 자, 대원전선 지금 보시면 이십삼 년도 십일월달, 이거 제가 상반기 히든 종목으로 나갔던 종목이거든요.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쯤 되겠네요. 맞죠? 지금 보시면 이십삼 년도 십일월달, 십이월달 최저가 얼마 찍혔어요? 천일 원 찍혀있죠. 그쵸? 지금 보시면 앞에 어때요? 음봉 하나 달려있고 여기 양봉 두 개, 양봉 하나 윗꼬리. 지금 보면은 어때요? 그때 과거에 대원전선 똑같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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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지금 여기서 여기, 여기, 여기잖아요. 그러면 이 뒤에 주가 어떻게 갔을까요? 보시면 이거 제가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상반기 추천으로 나갔던 거니까 이렇게 윗구간에 초록 색깔로 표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쭉 위로 가면 어때요? 오천 원까지.
거의 뭐 다섯 배 급등하는 거 보이신가요? 제가 이 초록색깔 선 그어놓은 부분이 완전히 바닥권이었다는 거 지금 이렇게 뒤늦게 가서야 증명이 되죠. 그쵸? 이 종목 그리고 아래에 있는 국내 주식 아마 비슷하게 갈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여기 위에 있는 공일공 구오칠사 일구육팔, 공일공 구오칠사 일구육팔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보내주셔서 여기에 관련된 종목 꼭 다 받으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을 바닥에서 잡지 못하면 그냥 놓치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꼭 다 잡으셔서 내년 하반기에 계좌를 확 다 불릴 수 있는 고루한 짜릿한 경험 꼭 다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무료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편하게 공일공 구오칠사 일구육팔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바로 문자를 주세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두산에너빌리티 나갔을 때, 그때도 이십사 년도 삼월달에 나갔을 때 조회수 얼마 되지도 않습니다. 구십팔 회밖에 안 나왔어요. 왜 구십팔 회였을까요? 당시에 이 종목은 뭐야? 말 그대로 문자 주신 분들한테만 제가 이 종목을 오픈했습니다. 이 영상을 그런 분들한테만 제가 오픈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야? 조회수가 별로 안 찍혀 있죠. 딱 구십팔 명만 들어갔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구십팔 명 여기서 매수되신 분들 지금 주가 수익률 얼마예요? 육만 오천에서 칠만 원. 내가 얘기한 목표가 딱 찍혔다는 거예요. 이제는 이거 이 탄입니다. 반드시 받아가세요. 여기 공일공 구오칠사 일구육팔, 공일공 구오칠사 일구육팔 이쪽으로 히든 지금 바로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